안녕하십니까. 하이토요타의 안정입니다. 오늘은 조금 제가 다른 위치에서 차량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요. 사실 오늘 저희가 그 전시장에 9세대 뉴 캠리가 들어왔는데 지금 전시장 내에 고객분들이 너무 많이 방문을 주시다 보니까 사실 차 앞에서 촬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실제로 보실 수 있는 느낌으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캠리 모델 같은 경우는 5세대 토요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장착되었고요. 보통은 신형이 나온다라고 하면 출력이 높아지면 연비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지금 모델 같은 경우는 227마력의 높은 마력이 있지만 기존의 연비를 그대로 고수할 수 있는 토요타만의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 9세대 캠리는 에너자이크 뷰티 컨셉으로 해서 조금 연령층을 젊은 층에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강렬한 디자인이 설계 컨셉이 되었습니다. 보통 캠리를 생각하시면 토요타의 하이브리드의 대표 모델인 만큼 기존의 모델은 약간 보수적인 디자인이라고 하면 지금은 강렬한 디자인을 줌으로 인해서 스포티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일단 12.3인치의 대형 모니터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직관적으로 조작이 가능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를 보시면 조금 더 다양한 컬러를 선택하실 수 있게 옐로우 브라운 시트, 포마지 시트, 그리고 블랙 요 세 가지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일본 차의 경우는 블랙 컬러를 고집했었던 이유가 오래 타기 때문에 조금 통일감이 있게 하는 컨셉이라고 하면 지금은 다양화, 왜냐하면 고객의 그만큼 수요층이 넓어졌다, 폭이 넓어졌다라는 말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내에 출시되는 모델은 총 두 가지인데요. 지금 전시가 되어 있는 모델은 XLE 모델 4,800만 원이고 조금 더 옵션이 강화된 XLE 프리미엄 5,360만 원입니다. 이 두 가지 모델을 보시면 가장 큰 차이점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디지털 rearview 모니터, 그 다음에 뒷좌석에 갔을 때의 수동 sunshade, 그리고 리어 컨트롤 스위치, 그 뒷좌석 각도가 8도가 조절되기 때문에 조금 더 안락한 뒷공간에서도 업무를 본다거나 이동했을 때에도 조금 더 편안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캠리 하면 토요타의 대표 모델인데 그렇게 됐을 때는 아무래도 어떤 한 모델을 내가 구매를 했을 때에 모든 것을 만족한다라는 표현이 좀 힘들 수 있겠지만 캠리는 그 모든 것을 잡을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논 럭셔리 차량 중에서는 단독 1위 모델을 하고 있는 하이브리드 모델인데요. 왜 가성비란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가성비, 가심비란 말을 많이 하는데 지금의 그 9세대 캠리 같은 경우는 그런 가성비와 가심비 플러스적으로 와일드한 운전이 가능한 승차감 또한 잡았습니다. 또 하나는 그렇게 운전을 했을 때에 운전자가 느꼈을 때의 안정감, 그 다음에 주행 성능이 훨씬 더 개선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그 신차 교육을 다녀왔는데 일본 차량의 어떤 특징이라고 하면 내구성이 굉장히 좋은 점에 비해서 운전했을 때 너무 지루하지 않을까라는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실제로 제가 주행을 했을 때에는 독일차에 못지않는 주행감을 제가 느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주행 코스가 저희 그 토요타 트레이닝 센터 용인에서부터 에버랜드까지 가는 코스였는데, 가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테지만 에버랜드 정문까지 가는 길이 굉장히 굽어져 있습니다. 굽어져 있고 언덕도 있고 내리막길도 있는데, 실제로 주행을 했을 때에 저는 몇 번 놀랬던 게 독일차에서만 느낄 수 있는 하체의 단단함을 느꼈고, 또 독일차에서만 느낄 수 있었던 엔진 사운드를 느꼈습니다. 이 얘기 뭐냐면 이제는 토요타가 일본 차량만의 안락함을 추구한 것도 있지만 플러스적으로 주행 질감과 운전했을 때 즐거움까지 같이 느낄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차량을 구매하면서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게 유지 보수에 대한 비용이 들어갈 수 있을 텐데요. 9세대 뉴 캠리 같은 경우는 227마력이라는 고출력임에도 불구하고 기존과 동일한 17.1km라는 굉장히 높은 연비까지 구현이 됐기 때문에 주행이 많으신 분들, 그리고 조금 더 차별화된 프리미엄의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 캠리에 대해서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9세대 뉴 캠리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좀 더 자세한 상담 혹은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시승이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면 하단 연락처 연락 주신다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이토요타의 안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